안녕하세요. 햇살티비입니다. 오늘은 햇살티비가 황매산에 철쭉나무 심으러 왔습니다. 4월 5일 식목일을 맞이하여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하여 나무를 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나무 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구덩이를 파야 합니다. 이렇게 구덩이를 파서 묘목을 나무를 이렇게 살짝 넣어주고 흙을 이렇게 덮습니다. 잘 보세요. 나무를 일단 덮어주고 이렇게 살짝 들고 밟아줘야 돼요. 꾹꾹 눌러서 흙이 좀 많이 덮여야 예쁘겠죠? 그러면 한 몇 년 뒤에는 이렇게 성장한 나무가 예쁘게 우리를 맞이하여 줄 거예요. 황매산에 놀러오세요.